네. 네. 안녕하십니까. 새진보연합 대변인 신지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는데요. 네, 노동절에도 수고하시는 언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두 건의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기본소득당의 이름으로 국민의 삶을 지키겠습니다. 지난 이월 삼일 기본소득당은 새진보연합으로 당명을 개정했습니다. 기본소득당이 소중한 당명을 잠시 내려놓은 이유는 선거연합 플랫폼 정당으로 역할함으로써 이십이 대 국회를 개혁과제 중심의 연합정치 실현의 장으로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총선이 마무리될 때까지 기본소득당은 새진보연합의 이름으로 모인 열린민주당, 사회민주당, 그리고 기본소득 실현을 꿈꾸는 시민사회와 함께 범민주 진보 세력의 총선 승리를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특히 선거제도 퇴행을 막기 위해 비례연합 정당을 먼저 제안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지키면서도 공동정책 협약을 이끌기 위해 무던히 노력해왔습니다. 국민은 이번 총선에서 무능하고 오만하면서도 민생 회복을 위한 특단의 조치조차 외면하는 정부 여당에 엄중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제 민생 회복과 아울러 인구위기, 기후위기 등을 극복하는 미래를 실현하고 각 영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민주주의 퇴행을 저지하기 위해 힘모은 연합정치를 제대로 이어가야 할 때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를 개혁국회로 이끌고 진보적 정권교체를 향한 중장기적인 정치연합을 시도했던 새진보연합이 모범적인 연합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기본소득당, 열린민주당, 사회민주당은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정치개혁을 포함한 사회, 경제, 민주주의 전 분야의 개혁을 추동하고 범민주 진보 세력의 이십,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승리와 향후 진보적 정권교체를 추진하기 위한 정치연합체를 구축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선거연합정당 플랫폼을 위해 결성한 새진보연합을 해산하고 새진보연합은 다시 기본소득당 당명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각 당선인은 각자의 정당으로 복귀하며 정당 간 정치연합체를 기반으로 의원협의체 구축 등 원내외 협력체계를 새롭게 구성할 것입니다. 새 정당의 새로운 합의에 따라 새진보연합은 어제 임시 전국 대의원 대회에서 당명을 기본소득당으로 개정하는 것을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곧이어 개최된 당무위원회에서 한창민 당선인을 제명했습니다. 이제 다시 기본소득당의 이름으로 국민의 삶을 지키고 모두를 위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연합정치를 선도적으로 제안하고 실현했던 것처럼 기본소득당은 제이십이 대 국회를 비롯해 진보적 정권교체를 이뤄낼 때까지 연합정치의 모범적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다음 브리핑은 노동절 브리핑입니다. 백삼십사 주년 노동절, 민생회복으로 노동자 삶을 지키겠습니다. 오늘은 백삼십사 주년 노동절입니다. 여덟 시간 노동을 외치며 단결을 이뤄낸 백삼십사 년 전 노동자들의 요구는 지금의 대한민국에서도 여전히 큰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권익과 복지 향상을 위해서는 노동시간 단축과 안정적인 소득, 탄탄한 사회 안전망 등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연일 이어지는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의 민생위기에 부업을 해서라도 일하는 시간을 늘리는 국민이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조사에 따르면 경제활동자 중 십육 점 구 퍼센트가 본업 외 부업을 병행하는 엔잡러입니다. 이들 중 육십일 점 구 퍼센트가 경제적 이유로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업을 하는 청년의 절반은 서비스직이나 배달, 대리운전 등으로 추가 소-, 소득을 벌고 있습니다. 고물가로 치솟은 생활비, 고금리로 높아진 대출이자를 감당하기 위해 워라밸은커녕 자신의 여가마저 노동하는 데 써야 하는 국민이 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국민 모두를 지원하는 민생회복지원금 대신 소규모 핀셋 지원하겠다는 무책임한 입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민생을 숨틔우고 골목 상권 살려내는 방안조차 무조건 반대부터 하는 무대책 정부 때문에 국민은 각자 도생의 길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기본소득당은 민생이 회복돼야 노동자의 삶을 지킬 수 있다는 절박함으로 이십이 대 국회에 임하겠습니다. 많은 일자리가 근로기준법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현실도 고쳐나가겠습니다. 고물가 등의 위기로 변동하는 노동 환경 속에서도 노동자의 권리가 실현되고 향상될 수 있도록 더욱 증진하겠습니다. 대통령 취임 이 년이 되어가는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가 해온 노동개혁은 오로지 노동조합 죽이기에 다른 일, 다른 이름에 불과했다는 것을 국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동자의 권리 향상과 단결을 가로막는 정부에 의해 희생된 양회동 열사의 일주기이기도 합니다. 기본소득당은 모든 노동자를 위한 민생회복에 앞장서는 동시에 양회동 열사를 기억하며 윤석열 정부의 퇴행에 단호히 맞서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